네, 중간과제 진행과 관련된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이 약간 좀 늦어졌는데요. 예. 두 번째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먼저 중간과제 과정 먼저 보여드리면은, 파악, 선정, 변수 찾기, 매핑, 해결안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상 선정, 그 다음에 뭐 시스템 매핑 뭐 이런 이 종류 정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 보면은 그 문제 파악과 관련된 내용인데, 한 번 나타나면 사건이 되고, 두 번 나타나면 주목을 해야 되고, 세 번 나타나면 패턴이다. 그 다음에 패턴은 시스템의 구조를 파악하는 단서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건과 패턴, 그 다음에 구조 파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스템에 관련된 원인을 파악하는 거, 그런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때 수업 시간에 잠깐 빙산 모델에 관련된 내용을 좀 보여줬죠. 그래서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냐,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어떤 경향이 일어나고 있느냐, 그다음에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친 것은 무엇이냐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굳이 뭐 빙산을 가지고 삼각형 구조를 가지고 뭐 할 필요는 없고, 뭐 자연스럽게 내용만 들으면 되겠죠. 이벤트, 패턴, 트렌드, Structure. 이거 좀 더 내용을 좀 소개한 내용인데, 일단 유형을 보면은 사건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 뭐 이런 게 중요한 내용이고, 구조에서는 왜 이런 사건 유형이 일어났는가, 또 근원적인 모색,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단계 유형을 따라서 원인을 분석하고 또 해결책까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죠. 자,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의 그런 과제를 대상으로 한번 빙상 모델을 한번 적용해 봤는데요. 일단 위에 사건이 발생하고 어떤 사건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가, 그 다음에 이런 추세를 초래한 원인은 무엇인가. 그래서 노인과 관련된 보행사고, 증가 발생되고 있다. 이거는 뭐 고령화 사회, 그 다음에 노인 인구수가 증가할수록 노인의 사회활동이 많아지고 또 자연스럽게 사건은 또 증가할 수밖에 없죠. 근데 유심히 봐야 될 반복적인 부분은 이런 분들, 노인들이 주로 활동하는 시장과 대중교통시장에서 80%가 발생됐다. 예. 거의 보면은 뭐 무단횡단이 많이 있고, 그다음에 차와 사람 간의 어떤 통행 중에 이렇게 이제 발생된 거로 나오고 있어요. 그 시장의 구조를 또 이제 구조를 따져 보면은 일단 사람과 차가 구분이 없는, 보통 이런 걸 보차 혼용도로라고 그러죠. 예. 사람과 사람이 뒤엉켜서 다니는, 뭐 건강한 사람들이야 차를 빨리 피할 수 있지만은 또 이 신체가 약간 좀 허약한 노인분들은 사고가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무단횡단, 그 다음에 보행 전용도로 부족. 시장에서는 뭐 사람이 다니는 길에 또 이렇게 자판을 많이 깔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차도로 나올 수밖에 또 없죠. 속도 저감 시설 설치, 시인성 부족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일단 뭐 이런 걸 추세한 원인은 일단 이게 차와 사람이 구분이 없이 다니는 보차 혼용도로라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성 귀갓길, 그것도 야간 귀갓길이죠. 예. 이들의 패턴을 보니까 밤길 미행이 51%, 그 다음에 열린 현관문 침입이 27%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예. 그래서 통계 자료를 좀 가져와 가지고 어떤 범죄 유형이 좀 나와 있는가 본 거죠. 그래서 밤늦게 새벽 시간대 혼자 길에 가는 여성 또는 홀로 택시버스에서 내리는 여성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들의 원인을 나타낸, 이들의 그 사건을 나타낸 추세를 초래한 원인을 보니까 일단 보안에 취약한 주거 환경이죠. 예. 또 골목길에 밀접한 다세대 주택, 빌라 형태의 원룸 형태에서 발생하고 있다. 또 부실한 현관문으로 침입하고 있다. 예. 그래서 다세대 주택에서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낸 거죠. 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혼술이란 부분인데, 집에서 홀로 술을 마시는 홈술, 그다음에 혼자 마시는 혼술이 유행하고 있다. 예전에는 뭐 다 같이 술을 마셔서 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 요새는 또 혼자 이렇게 TV 보면서 먹는 게 또 유행이죠. 그래서 보니까 가장 좋아하는, 또 이것도 자료가 좀 틀리네요. 여기는 또 맥주가 또 가장 좋아하는 주종으로 나와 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한 달에 9일, 주일 정도, 10명, 5명은 맥주가 가장 좋아. 간단하게 캔 하나 먹는 정도. 예. 그래서 이렇게 혼술과 혼술을 만든 그런 원인을 보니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거, 과음하지 않고 뭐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마실 만큼 마실 수 있어서, 그 다음에 자기 취미생활, 영화 감상이라든지 음악 감상할 수 있어서, 그 다음에 조용히 혼자 즐기고 싶어서, 남의 눈치를 보지 않게 돼서, 뭐 이런 것 때문에 혼술을 많이 하게 되는 이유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나홀로족이라든지 1인 가구, 또는 특히 한국 사회가 대인관계가 좀 복잡하죠. 예, 근데 거기에 지쳐가는 인간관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뭐 기사를 보면서 그냥 이렇게 빙산 모델에 한번 넣어본 데이터죠. 그래서 이 대상을 연구하는 학생들은 뭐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뭐 저랑 다르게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대상에 대한 이해 부분이죠. 예. 특히 이 부분은 우리가 그 전까지로는 디자인할 때 보면은 어떤 한 대상에만 이렇게 계속 집중해서 그 대상과 사람과의 관계만 집중해서 봤는데, 일단 우리가 시스템 사고에서는 가급적이면은 부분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그 부분과 부분이 연결되어 있고 또 전체를 보는 것들을 좀 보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사물, 특히 요소와 시스템이 어떻게 관련되어져 있고 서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특히 시스템의 한 부분, 어떤 한 부분에만 개선된 디자인을 개선하면은 이게 물론 긍정적으로 되면 괜찮지만 또 다른 요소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디자인할 때도 가급적이면은 그 대상, 디자인 대상이 연관되어져 있는 그 체계를 잘 고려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제 휴지통의 사례를 봤는데 요거 하나만 계속 눈여겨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휴지통만 계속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휴지통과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거 전체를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먼저 발생한 요인은 X, 나중에 발생된 Y, 뭐 XY라보다 뭐 먼저 발생한 게 있고 나중에 발생한 거, 이런 관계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하나 사 먹을 때도 보면은 일단 커피 판매하는 곳에서 판매를 해야지 커피를 살 수 있죠. 예. 그래서 거기에 커피 판매에 관련된 부분이 또 이렇게 순환적으로 진행되고, 그 다음에 커피를 일회용 컵에 담아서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죠? 예, 휴지통에 버리죠. 여기 이제 소비의 행위가 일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휴지통에 버리고 또는 버릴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무단으로 방치해 놨다라고 가정하면은 이거를 또 누군가는 수거를 해야겠죠. 예, 수거하는 부분. 또 수거하고 난 다음에는 또 재활용할 수 있는 거, 재활용하지 않는 거, 이렇게 또 구분하는 재활용 부분, 이런 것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어느 한 부분만 디자인 대상으로 놓고 한다면은 이 체계가 약간 좀, 물론 뭐 그 부분이 약간 돋보일 수 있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그 통제 변수와 결과 변수로 역할을 구분하여 통제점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커피 판매와 소비에서의 그런 통제 변수는 이거는 뭐 우리 약간 이제 해결안이죠. 보통 이제 재사용 컵을 사용해서 다회용 컵이죠. 그다음에 보조금을 지급해 주는 거. 이건 또 하나의 커피 판매와 소비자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조금이라도 일회용 컵을 막자고 하는 그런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소비에서 이제 버리는 부분에서는 지금처럼 내용물을 분리할 수 있는 쓰레기통, 이런 식으로 또 하나의 통제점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맞춰서 디자인할 건지, 뭐 물론 뭐 우리가 이제 서비스 디자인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 시스템 디자인을 하는 건데 다 디자인할 수는 없고 부분적인 부분을 뭐 각 체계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되 가급적이면 전체를 파악하는 거, 그 전체에서 어느 부분을 디자인하는 건지 그거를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이 과정 속에서 대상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통제 변수를 또 마찬가지로 대입을 시켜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것도 중요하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이 시스템에서는 보이는 것도 있지만은 보이지 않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키오스크인데 뭐 간단하게 한번 전에 보여듯이 이렇게 아까 좀 경계를 그어서 보이는 거와 경계, 보이지 않는 거와 경계. 그래서 키오스크를 주변을 해서 보면은 이 주변 요소들이 어떤 구성 요소, 시스템 요소들이죠. 그러니까 병원, 의료, IT, 안내 직원도 있고 사용법 관련된 배너, 그다음에 키오스크, 또 키오스크에 아예 있는 UI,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네트워크 관련된 부분들 간단하게 한번 그려본 거죠. 이 부분도 이제 병원과 관련된 그 원격 진료와 관련된 그 시스템 맵인데, 일단 내가 이거 관련된 맵을 좀 뭐 다운을 받고 거기다가 재설정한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또 자료를 좀 보면서 약간 여기다 키워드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일단 환자에 관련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의료진과 관련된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환자와 의료진을 연결해주는 부분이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환자에서는 주로 이제 측정을 통해서 측정된 값을 이 의료진한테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의료진은 보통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그 다음에 상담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에서는 이들과 서로 연결해 줄 수 있는 뭐 플랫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거 이제 보통 제가 이제 허브라고 정의해 놨어요. 그래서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뉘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뭐 무엇이 바뀌고 있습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아마 여기서 주요 변수 찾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려고 나타낸 거죠. 그래서 시간의 지남에 따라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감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여기서는 뭐 약간 다양한 주제들이 있는데, 일단 뭐 책탁도, 도서관, 뭐 음식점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 일단 중요한 내용이 언택트, 비대면 비즈니스가 증가하고 있다고 그랬죠. 예전에는 옷을 세탁하려면 세탁소에 가고, 책을 빌려면 도서관에 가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음식점에 갔죠. 예. 근데 뭐 요새 최근에 또 코로나가 언택트 문화를 더 빨리 앞당겼죠. 심지어는 배달원과 마주하는 것을 꺼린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집 앞으로 세탁물을 뭐 서비스를 해준다든지, 또 책을 이렇게 대출을 해준다든지, 또는 뭐 예전처럼 이런 음식을 배달해주는, 즉 서비스 제공자가 집으로 통해서, 예전에는 뭐 택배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활 관련된 서비스들을 집으로 배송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뭐 집에 핸드폰이라든지 뭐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그런 부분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서비스 제공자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네트워크, 그 다음에 초연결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비대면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또 그 배경에는 언택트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자원과 관련된 부분도 있었죠. 예. 뭐 의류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쓰레기에 대한 부분도 있었는데, 이거에 대한 큰 배경에는 순환경제가 있다. 순환경제와 선형경제의 차이를 보면은, 일단 뭐 생산, 유통, 소비가 각각 나눠지고, 뭐 소비가 수거 폐기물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죠. 그냥 생산은 생산자, 유통은 유통, 소비는 소비 이런 식으로 구분지어서 이제 진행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이런 거 이제 순환경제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경제계에 투입된 물질이 폐기되지 않고 계속 순환되는 거, 이런 것들을 순환경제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에서부터 설계, 유통, 사용 이런 것들이 회수와 재활용을 통해서 이렇게 순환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예전에는 라벨로 붙어있는 이런 페트병들이 무라벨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의류도 마찬가지로 그냥 한번 자기가 사용하던 게 버리는 것이 아니고 다시 재탄생할 수 있는, 이렇게 순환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또 이거와 유사한 기업들을 보면은 일단 이게 일본 기업이죠. 헌옷을 회수해서 그 옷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리사이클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우리가 이제 비 오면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일회용 우산들이죠. 그래서 일회용 우산을 가지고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런 비닐을 가지고 비닐백을 만드는 업사이클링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원인과 결과에서는 가급적이면은 순환관계, 약간 원인과 결과가 이렇게 순환관계인 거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사례에서 보면은 예전에 한번 겨울에 이상기온이 일어나서 이 채소들이 다 죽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로 인해서 채소값이 상승해서 사람들이 대파를 키우는 파테크라고 하죠. 이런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건 이제 지금 보면은 원인이 이제 한파와 눈으로 인해서 채소값이 비싸져서 채소를 가정 내에서 키워서 먹는 이런 결과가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는 이제 순환관계가 일어나지는 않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약간 변수를 도출해서 보면은 환경 변화로 인해서 직접 채소를 재배해서 먹는 그런 게 이제 원인과 결과가 일어났는데, 이게 순환이 되려면은 일단 제가 이제 이 순환관계를 하기 위해서 이 변수들을 좀 약간 다양하게 한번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집콕에서의 원예취미 식물, 그 다음에 집콕 또는 비대면에서 식물 재배, 또 1인 가구가 외로움을 하기 위해서 반려식물, 이렇게 다 이게 보면은 순환관계가 아니고 선형적으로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거를 약간 좀 순환관계를 하려면은 지금 이제 원인 변수와 결과 변수를 이제 집콕 또는 1인 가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식물, 그 다음에 이거 사이에서는 그때 보니까 이제 동사로 해달라고 했죠. 외로움 증가 또는 힐링된다. 그래서 집콕에 있으니 혼자 집에 있으니까 외로움을 위해서 식물을 통해서 힐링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면은 약간 순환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 식물이라는 부분을 또 너무 식물만 바라보지 말고 더 큰 거, 여기 보면은 home gardening이라고 되어 있죠. 예. Home gardening. 예. 최근에 많이 또 떠오르고 있는 또 하나의 비즈니스 분야이죠. 그래서 보면은 home gardening 해가지고 집안에서 이렇게 새싹을 틔우는 거를 보면으로 해서 실내 공기 전환과 습도 유지, 인테리어 효과, 정서적 안정, 자연의 소중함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또 1인 가구한테 결과가 또 원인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순환이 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이 원인과 결과를 인과관계를 변수를 대입을 하다 보면은 순환관계가 될 수 있는 거고, 이 변수를 잘 찾아야겠죠. 예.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지막 그 또 사례인데, 이건 기존에 나왔던 그 문제와 해결 방안이죠. 예. 그래서 반복된 형태는 구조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이다. 뭐 앞에 나왔던 빙산 모델하고 좀 유사한 건데, 이건 이제 당근마켓, 중고마켓에 관련된 문제인데, 각 사업마다 이걸 약간 해결로 한 그런 내용들을 나타냈어요. 그 중에 제가 이제 파라바라라는 부분, 이것도 1년이 다 돼가네요. 파라바라도. 그래서 파라바라 통한 비대면 방식을 사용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비대면 거래와 픽업 서비스. 픽업 서비스는 자기가 직접 이제 물건을 가져가는 거죠. 택배 서비스에 약간 반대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파라바라의 시스템 구성을 보면은 온라인 부분, 그 다음에 오프라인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죠. 오프라인 부분에서는 파라바라의 대표적인 플랫폼의 특징인 이 자판기, 거래 물품 보관소라고 하는데 중고 자판기가 있고 그 옆에 또 키오스크가 같이 있는 거고, 소비자와 판매자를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또 거래 물품 리스트라든지 거래 위치를 통해서 서로 대면하지 않고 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의 구성 요소를 또 보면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거보다 더 복잡한데 그냥 단순하게 한번 그려본 거죠. 오프라인에서의 뭐 중고 자판기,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의 웹 앱이 있고, 그래서 소비자는 뭐 물건 위치, 뭐 카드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판매자는 물건을 등록하고 물건을 보관한다. 물론 뭐 거래가 된 다음에 이제 결제된 금액을 판매자가 또 가져가겠죠. 그래서 파라바라의 그런 서비스를 좀 보면서 또 관련된 서비스를 보니까 이 파라바라가 갖고 있는 또 이 문제점 중에 하나가 돈이 많은 거래물들, 돈이 많은, 그러니까 비싼 중고 물품들에 대한 신뢰성이 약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엑스클로젯이라는 또 사업자는 개인 간 명품 거래의 큰 걸림돌, 정품 여부를 엑스클로젯이 대신 알려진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 단계 더 거치는 거죠. 파라바라에서는 소비자와 판매자가 이렇게 서로 다이렉트로 대면은 아니지만은 서로 이렇게 중고를 하는데, 이 엑스클로젯 같은 경우에는 요 사이에 아마 정품 여부를 판정하는 하나의 단체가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진위 여부를 판정해줘서 또 마찬가지로 거래하는 거. 그래서 엑스클로젯과 파라바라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 하나의 또 중고거래의 틈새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비대면 테이크아웃 중고 의류 거래. 예, 이거 의류에 대한 부분인데, 예, 자신이 입던 옷을 또 타인한테 파는 건데, 요 사이에 중고 의류에 대한 검수 및 케어 서비스가 있다. 예, 남이 입던 거니까 뭐 약간 세탁도 하고 그 다음에 상태 확인해서 사진 찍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시해 주는 거. 자, 그래서 뭐 두 번째 영상은 이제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좀 짓고요. 예. 그래서 내일 모레 수요일에는 여러분들이 준비한 뭐 진행한 그 중간과제 과제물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이제 전달을 할 건데요. 일단 다음 주 수요일 날에는 뭐 2시에 출석 부르는 것보다는 뭐 2시에서 5시 사이에 뭐 자유스럽게 여러분들이 와서 과제물들을 피드백을 받는 거로, 그러니까 피드백을 통해서 출석으로 인정하려고 그러니까 꼭 2시에 안 와도 되고 편한 시간에 와서 꼭 피드백을 받기를 바랄게요.